항공구조사 체조편에서는 체조 전체 중에 가장 난이도가 높은 동작인 전신 8개 동작, 스카이점프 높이뛰기, 엎드려 발 바꾸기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배우겠습니다. 전신 8개 동작은 강도 높은 체조로 8개의 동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신 8개 동작은 하나의 개구리 자세를 취하며 둘의 다리를 뻗어 팔굽혀펴기 준비 자세, 셋에 팔을 내려가고 넷에 다리를 벌려줍니다. 그리고 다섯에 다시 다리를 붙여준 후 여섯에 팔을 올라오고 일곱에 개구리 자세, 여덟에 다시 처음 자세를 취하면 되겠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배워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카이점프 높이뛰기 동작은 강도 높은 하체 운동으로 하나의 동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세는 손을 깍지 끼며 머리에 올려주고 왼발을 앞으로 내민 후 앉아줍니다. 그 다음 높이 뛰어올라 발의 위치를 교차해주고 앉아줍니다. 이 동작을 반복합니다. 스카이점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엎드려 발 바꾸기 동작은 유산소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세는 팔굽혀펴기 자세를 취한 후 왼발을 왼손에 위치시키는 것이 준비 자세고, 오른발을 오른손 옆에 두는 동시에 왼발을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가는 것을 반복합니다. 엎드려 발 바꾸기 준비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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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바로! 특수탐색 구조대대에서 실시하는 항공구조사 체조 중 난이도가 높은 세 가지 동작을 배워보았습니다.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적절하게 본인의 몸 상태에 맞추어 체조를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Coming up next.